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주공 팔 단지 아파트의 현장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이 아파트는 최근 이십일 평 칠억 칠천삼백만 원에서 사억 이천만 원으로 삼억 이천칠백만 원, 사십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 팔월에 계약된 전세 실거래 가격은 구 층 이억 천만 원, 육 층 이억 삼천백만 원, 십사 층 삼억 천오백만 원 등 총 일곱 건 계약되었고, 구월에 계약된 월세 실거래 가격은 오 층 일억에 사십이만 원, 십일 층 삼천에 백만 원, 구 층 이억 천만 원에 삼십만 원, 총 세 건이 계약되었습니다. 총 육백구십육 세대 여섯 개 동으로 전체 세대수가 동일한 평수인 이십일 평입니다. 그리고 사용승인일은 천구백구십삼 년도로 삼십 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간 간격이 넓어 시야가 확 트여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하철역으로는 도보 십삼 분 정도 거리에 칠 호선인 중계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 삼 분 거리에는 대형마트인 롯데마트가 있고 도보 육 분 거리에는 중계구민체육센터가 있습니다. 아파트와 맞닿아 있는 양지 근린공원도 큰 장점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인근에 은행 사거리 상권이 위치해 있어 각종 상점 및 생활 편의시설을 이용하기에도 좋겠습니다. 또한 주변 대단지 아파트가 많은 만큼 학군도 초등학교에서 고등학교까지 열 개가 넘는 학교가 근거리에 있습니다. 단점이라 하면 역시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 주차 공간이 부족하여 주차가 좀 힘들다는 점입니다. 언론사에 따르면 최근 영끌로 서울 중저가 아파트를 집중 매수했던 이공삼공 세대가 이자 부담 등을 이기지 못하고 처분하는 비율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 아파트 값이 하락세로 돌아선 가운데 기준금리 인상으로 이자 부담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매도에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 영향으로 지난해 삼십 대 이하 매수세가 몰리며 급등했던 노원구의 경우 서울 자치구 가운데 아파트값 낙폭 최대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대법원 등기정보광장 소유권 이전 등기 매매 신청 매도인 현황에 따르면 서울 집합건물 매도인 중 삼십 대 이하 비중은 올 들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전체 매도인 중 삼십 대 이하 매도인이 차지하는 비율은 일월 십사 점 영삼 퍼센트에서 이월 십이 점 칠이 퍼센트로 감소했다가 삼월 십삼 점 삼일 퍼센트, 사월 십사 점 육육 퍼센트, 오월 십사 점 일구 퍼센트, 유월 십사 점 이팔 퍼센트, 칠월 십육 점 영사 퍼센트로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공삼공 세대는 지난 정부에서 아파트값이 단기간에 폭등하자 패닉 바잉에 나서며 서울 부동산 시장에 큰 손으로 떠오른 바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에서 칠월 삼십 대 이하 서울 집합건물 매수자 비율은 삼십오 점 이팔에서 삼십팔 점 이육 퍼센트로 올해 같은 기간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사 점 구일 퍼센트보다 높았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집값이 저렴한 서울 노원구 아파트의 경우 지난해 이공삼공 세대 매입 비중은 사십구 점 삼 퍼센트에 달해 전체 거래의 절반 가까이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들어 삼십 대 이하 집합건물 보유자들의 매도 비중이 늘고 있는 것은 연이은 금리 인상으로 영끌에 따른 이자 부담이 커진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힙니다. 은행연합회에 따르면 칠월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는 이 점 구 퍼센트로 한 달 전 이 점 삼 퍼센트보다 영 점 오이 포인트 상승해 이천십삼 년 이월 이 점 구삼 퍼센트 이후 구 년 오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 금리 상단이 육 퍼센트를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집값이 하락세로 돌아선 점도 이공삼공 세대 주택 처분 비중이 증가한 또 다른 원인입니다. 삼십 대 이하 주택 매도 비율이 반등하기 시작한 올해 이월은 한국부동산원 기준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가 이십일 개월 만에 처음으로 하락 전환한 시점입니다. 해당 지수는 일월 사상 최고점 백사 점 사를 기록한 뒤 이월 백사 점 삼, 삼월 백사 점 이, 유월 백사 점 일, 칠월 백삼 점 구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공삼공 세대가 집중적으로 사들였던 노원구의 경우 지난주 아파트 가격이 영 점 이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서울에서 가장 큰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불과 일 년 사이에 주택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정부는 조정기에는 확실히 들어갔다고 말합니다. 일각에선 폭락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관심사는 지금 상태가 앞으로 수년에 걸친 장기 하락세로 가는 길목인지 아니면 단기 조정에 그칠지입니다. 거래 절벽도 심합니다. 금융위기 이후 불황기에 서울 아파트 거래가 가장 적은 시기는 이천십이 년 사만 천칠십구 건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초반 최악의 불황 때도 서울 아파트는 매년 오만 건에서 칠만 건 거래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서울 아파트 거래는 구천팔십일 건에 불과합니다. 이 추세대로면 올해는 이만 건도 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융위기 이후 부동산 시장보다 지금이 더 심각하다는 주장도 제기됩니다. 벅찬 수준으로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버블이 심하게 낀 만큼 부동산 시장이 완벽하게 하락세로 돌아서면 상황이 걷잡을 수 없게 흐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구독을 하시면 더 많은 주택의 정보를 빠르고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